국회의 청문회가 도입된 이후 여당과 야당은 전쟁을 방불케 하는 다툼이 있었습니다. 상임위원장이자 청문위원장이 청문위원으로부터 항의를 받거나 질타를 받는 일은 늘 있어왔던 일입니다. 부산 지역에서 나름 방귀를 뀌는 장제원은 최근에 고민이 많습니다. 지역구를 떠나야 하나 버텨야 하나, 윤석열과 선을 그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과방위원장 장제원의 시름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청문회를 진행하다가 청문을 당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세상에 위원장 청문회 하는 것도 처음 보네요.
청문회 위원장인데 장제원이 청문회를 당했습니다. 장제원도 처음 겪는 일에 당황스럽겠지만 어쨌든 새로운 역사를 쓴 장제원에게 축하를 드립니다. 사건의 발단은 KBS 사장 후보자 박민희 청문위원을 겁박한 일 때문에 발생했습니다.
다음은 고민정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고민정 의원이 답변합니다.
아니요, 위원장님, 저 신상 발언 먼저 하겠습니다.
고민정 의원의 요청은 받아들여졌을까요?
7분 하시고.
아니요. 왜냐하면 아까 순서가 오면 하시라고도 말씀을 주셨고.
아니 그러니까 순서에 질의를 하십시오.
목소리 톤이 조금씩 올라가고 장제원의 깐죽거림이 반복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질의 안에 하시는 거지.
신상 발언은 질의안에서 하지 않습니다.
잠깐만, 위원장님.
아니 신상 발언이라는 거는 의원님, 여당 의원님들과의 관계에서의 신상 발언 하시는 거지.
잠깐만요, 위원장님. 아니, 그러니까 위원장님.
그 신상 발언은 질의할 때 하십시오.
위원장님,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장제원은 들을 생각이 없습니다.
아니 의원님한테 2분 또 자료 제출 요구 따로 드렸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질의응답을 해보십시오. 질의응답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7분 드리십시오.
강행하려는 장제원이 7분 질의 시간을 넣으라고 하자 분위기가 험악해집니다.
못합니다.
거부하는 고민정 의원.
아, 질의응답 하십시오.
질의하라 재촉하는 장제원.
못합니다.
또 다시 거부하는 고민정 의원.
아, 이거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질의응답을.
고민정 의원은 신상 발언 하기 전에는 질의응답을 못하겠다고 하고 장제원은 7분의 질의응답 시간에 신상 발언을 하라고 합니다. 고민정 의원이 발언하고자 했던 내용이 무엇이길래 장제원이 막으려는 것일까요? 청문 후보자인 박민희 청문위원들을 겁박한 일이 있었습니다. 자료 제출을 이런저런 핑계로 내지 않고 소명 자체를 거부하자 민주당 의원들은 이런저런 의혹이 있다며 박민 후보가 자료 제출을 안 하려는 이유가 의혹을 사실로 인정하는 상황이라고 하자 기자들이 이것을 보도했습니다. 박민은 보도가 나가자 해명하거나 자료를 제출해서 소명하는 대신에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이라면서 법적 조치를 암시했습니다. 정확한 자료 없이 주장할 경우 법적 조치를 하겠다고 암시했습니다. 청문 후보자가 청문위원을 겁박한 것입니다. 고민정 의원은 이 사태는 청문위원회를 모독하는 일이며 장제원 위원장에게 후보자에게 사과를 받고 재발 방지 약속을 받아달라 요청하면서 위원장이 그런 행위로 청문위원들과 청문회 권위를 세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고민정 의원은 신상발언 내용을 장제원에게 전달하지만 장제원은 읽지 않습니다. 아예 의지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
청문회에서 어떤 부적격 사유가 나오든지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박민은 윤석열에 의해서 임명됩니다. 장제원이 자신은 모르는 일이라면서 고민정 의원이 자신의 질의 시간에 후보자에게 직접 따지면 지켜보겠다면서 급기야 파행을 유도하는 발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질의 답변 사이에 다 녹여내시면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모든 의원님들이 답변 받아달라 그러면 제가 어떻게 질의를 대신해드립니까? 그거는 제가 한번 볼게요. 제가 그 내용을 모르고 있으니까 질의응답에 녹여내십시오.
그럼 여기 이겁니다.
아니, 그거 좀 볼게요, 제가.
보십시오.
자, 질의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오늘 이거 진행 다 못합니다. 아, 질의하십시오. 내가 질의응답하는 거 볼게요. 아니, 그러니까 질의응답 하십시오. 자, 질의응답 하십시오. 아니, 질의응답 하십시오. 그리고 적당한 내가 상황을 보고,
아니 근데 청문회도 열리기 전에 그 특정 청문위원 이름을
아니, 그러니까 그 문제를 질의를 하십시오. 질의를. 자, 고민정 의원님, 내용을 잘 몰라요. 그럼 제가 또 다시 읽어봐야 됩니까? 질의하시는 동안 읽어볼게요. 아니, 그러니까 질의하십시오. 질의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질의하십시오. 질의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요. 질의하십시오. 자, 7분 하십시오.
청문위원회 권위를 세워주지 않는데 제가 무슨 권한으로 합니까?
자, 왜 시간 안 돌려요? 질의하십시오.
제대로 화난 고민정 의원.
시간 돌리지 마세요. 저 질의 안 했습니다.
질의하십시오. 아, 질의하십시오.
위원장님.
분노가 올라옵니다.
아니 제가 그래도 제가 1분까지도 제가 돌린다고 했는데 그러십니까?
내가 상황을 좀 보고 판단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자꾸만. 자, 질의하십시오.
예?
자, 7분 넣으세요.
위원장한테 항의하는 겁니다, 지금.
자, 빨리 하십시오. 질의하십시오. 질의하십시오.
왜 돌려요? 아무 말 안 하고 있는데.
자, 질의하십시오. 안 하시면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질의하십시오.
아니 그 질의 못하죠.
질의응답 하시는 거 보고,
하지 마 그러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세상에 저 1분도 못 줘가지고 이게 뭡니까 이게 도대체?
청문회 안 하실 겁니까?
예?
청문회 거부하시는 거예요?
뭘
왜
그럽니까?
국회가 아니지 않습니까?
돌리냐고요?
아니 세상에 어떤 후보자가 청문위원 한
아이, 안 해.
하지 마십시오.
명에 대해서 특정을 해가지고 그렇게 비난하는 게 말이 됩니까?
시간 빼세요. 왜 시간 돌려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제가 문제 제기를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인사청문회 안 하실 겁니까? 안 하실 거예요? 질의하실 겁니까? 안 하실 겁니까? 청문회 하실 겁니까? 안 하실 겁니까?
그게 왜 개인적으로 물어볼 문제예요 그게? 그게 왜 개인적으로 물어볼 문제예요 그게?
청문회 안 하실 거예요?
자꾸 위원장께서 청문회를 파행으로 몰고 가시면 위원회 권리를 좀 보장해달라는 겁니다.
에? 왜 아니, 제가 앉으세요.
그러면 위원장 혼자 하십니까? 위원장이 하라고 하면 하고 우리가 무슨 시키는 대로만 하는 사람입니까?
아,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이게 위원장 갑질이죠.
갑질.
제가 다른 질문을 하는 것도 아니고 자료 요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청문위원으로서 이러한 권리가 부당하게 박해당하고 있으니 권리를 보장해달라는 얘기 아닙니까?
아이고. 질문해 보십시오. 어? 질문을 하시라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위원장한테 지금 겁박하는 겁니까? 자, 질의하십시오.
위원장께 권리를 보장해달라고 부탁드리는데 그걸 겁박이라고 하냐뇨?
질의하시고
아니 생각을 해봐요. 어떤 후보자 그래. 청문위원들의 의혹 제기에 대해서 허위사실 이름을 딱 특정해가지고 허위사실이라고 얘기하는 후보자가 있었습니까? 말이 됩니까 이게?
질문을 하세요.
그러니까 결국 위원장은 청문위원으로서 인정 안 하신다는 거네요.
인정을 왜 안 해요?
지금 질문 하나도 안 했는데 시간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가 고민정 의원님을 청문위 인정 안 한다고요? 무슨 말씀을 다시 드릴게요.
위원장님, 이게 청문위원을 인정하는 겁니까?
7분. 7분 다시 드릴게요. 자, 끄세요. 7분 다시 드릴게요. 충분히 드릴게요. 7분. 7분 드리고 보충 질의도 드리고 추가 질의도 드리고 하겠습니다. 빨리. 자, 하십시오.
장제원이 하라고 하니 고민정 의원이 질의를 시작합니다.
위원장께 질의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끄세요.
장제원 청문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7분 돌리세요. 위원장께 질의하겠습니다. 저는 과방위의 KBS 인사청문위원으로서 위원장의 갑질에 대해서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질의하는 겁니다. 질의하십시오. 본인 질의 시간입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검증 자료가 안 왔다. 그거 아까 시간을 주셔서 제가 충분히 말씀드렸습니다. 그 자료가 오지 않았는데 제가 인사청문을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시간 확답도 안 해주셨죠? 그리고 또 하나, 이 시간은 제 시간입니다.
장제원 인사청문회 하십니까? 장제원 인사청문회 하십니까?
간섭하지 마십시오.
<laughs> 청문은 후보자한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장제원 위원장은 청문회를 운영할 자격이 없습니다.
자격은 고민정 의원님이 부여하는 겁니까?
왜? 왜냐? 답변하지 마십시오.
참, 답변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인사청문 준비단은 박 후보자는 청탁금지법을 위반한 적이 없으며 다들 조용히 하십시오.
저한테 청문하십니까? 참 어이가 없네. 예? 하십시오.
조용히 하라니까 신기하게도 다들 조용해집니다.
다들 조용히 하십시오. 고 의원이 이를 주장한 의혹 역시 청탁금지법 위반이 아님을 명백히 밝힙니다. 고민정 의원은 근거 없는 허위 주장으로 더 이상 박민 사장 후보자에 대한 공격을 멈추기 바랍니다. 제가 위원장께도 이 답변에 대해서 정확히 문서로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위원장에게 청문위원으로서 청문위원회 권리가 이렇게 박탈당하고 있으니 위원장으로서 위엄을 세워달라고 위원장께 부탁을 드렸던 겁니다. 그러나 위원장은 청문위원회 권리를 보호해주기는커녕 오히려 청문위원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을 표하고요. 위원장으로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장제원의 귀여운 지랄 발광도 보았지만 저는 묻고 듣는 질의응답은 아니지만 여기서부터의 장면이 참으로 통쾌했습니다. 고민정 의원이 박민 의혹을 나열합니다.
박민 후보자에 대해서 인사청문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자료들을 들춰보고 답변을 요구해 왔습니다. 그러나 어느 것 하나 답변이 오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자문계약서를 달라 했더니 권익위에서 조사하기 때문에 못 준다. 권익위엔 줄 수 있는데 국회에 못 주는 이유가 뭡니까?
그리고 문화일보 당시에서 급여 실수령액을 달라 했더니 문화일보 측이 보유자료 없다고 알려왔다. 그게 답니다. 후보자와 배우자의 금융거래 내역을 달라 했더니 사생활 침해라서 못 준다. 이게 답니다. 부친에게 1억 원을 전액 상환했다는 걸 증빙할 수 있는 계좌 내역을 달라고 했더니 사생활 보호 때문에 줄 수 없다. 이게 답니다. 그리고 법조 언론인 클럽 회계보고서 19년부터 22년까지의 내역을 달라고 했더니 국세청의 자율공시를 하는 듯 투명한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만 했습니다. 국세청의 투명한 운영을 하고 있으면 그 투명한 자료 그대로 주면 되는데 이것도 주지 않습니다. 이래놓고서 무슨 인사청문회를 인사청문위원회에게 하라고 합니까? 위원장이라면 그리고 다른 여당 위원들이라면 자료는 최소한의 자료는 있어야 그걸 가지고 검증을 하는 거 아닙니까? 결국 박민 후보자가 아무런 자료를 주지 않는다는 것은 뭐냐면 뭐가 있구나. 트랜스코스모스 코리아와의 관계가 부적절한 뭔가가 있구나. 그리고 부친에게 1억 원을 전액 상환했다고 하지만 사실은 준 게 아니었구나. 후보자와 배우자의 금융거래 내역에서 숨길 만한 뭐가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3분 55초 정도 됐는데요. 저는 인사청문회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자료가 있어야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 시간을 나중에 주든지 말든지 또 위원장이 또 갑질을 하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하십시오.
예, 3분 40초 남았으니까 보충 질의에 추가해 드리십시오. 세상에 위원장 청문회 하는 것도 처음 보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